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1, 2, 3, 4.
1, 2, 3, 4.
응.
한번 시작합니다.
내가 2 하고 싶다.
6. 아빠는 이상희 씨 6. 그 다음에 2등 누구야?
엄마.
10.
1, 2등은 편의점.
응, 3등.
먹고 싶은 거 먹기.
7.
괜찮.
어? 엄마가 피카츄잖아. 너 7. 자, 하베리.
어떻게 어떠고?
응. 9, 9.
응?
거북이, 거북.
아빠가 더 아프잖아.
11. 10, 13. 디리디리디.
아싸.
자. 뭐야?
7.
7, 14. 자, 하베리.
커피 안 아파.
뭐 나왔어? 6 나왔어. 7. 거북이가 7이면 16. 9. 17 더하기 9는 26. 띠리디리디.
발로 대로.
어디 갔어? 하나 더. 3, 1, 2, 90.
아.
자.
아싸. 조금만, 조금만.
8, 92.
92.
어.
하베리 깜빡할게. 5, 71.
100.
10, 97.
아빠는 아빠요. <laughs>
8, 98.
아니 근데 아빠 물어보고 있는데 왜 아빠가 잘하는데?
방금 웃었잖아. 잘하고 못하고 없고.
8, 8, 100.
주사위는 나은 거 아니야, 나은 거 아니야.
아직 안 나갔어. 아, 나온 거 아니야. 끝까지 도착해야지.
9천 그 다음이야.
이런.
3.
<laughs> 아!
<laughs>
아, 나를 위한 것인가?
저번에
2, 2. 아.
1등!
하베리, 하베리. 10, 60,
<laughs>
12.
2등.
와!
아빠.
아.